조치원 서북부지구 도시개발부지 조성 준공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는 신도심과 구도심의 조화로운 균형 발전을 위해서 네 개 분야에 걸쳐서 청춘 조치원 프로젝트 사업을 시행하고 있는데, 그 핵심 사업의 하나로 중앙행정기관의 산하단체 그리고 유관기관을 유치하기 위해서 조치원 서북부 지구 도시개발 사업을 추진해 왔습니다. 예, 도면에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어, 조치원 서북부권에 복합 업무단지를 조성하는 것, 것으로서 구도심의 경제 중심축을 육성해서 조치원읍을 발전시키고 지역경제를 활성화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서북부지구 도시개발 사업의 총사업비는 천백사십육억 원으로 조치원읍 봉산리, 서창리 일원 이십삼 제곱미터의 부지를 조성하고 그중에서 업무용지가 삼십구 퍼센트, 공공청사용지가 십구 퍼센트, 상업용지가 사 퍼센트, 그리고 기반시설용지가 삼십팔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어, 재작년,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 유월 이십이일에 서북부지구 부지조성공사를 착공했고 이 년 육 개월 만에 완료해서 오늘 오후에 준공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어, 서북부지구 도시개발은 전액 시비를 투입해서 시에서 직접 시행하는 공영개발 사업으로 부시, 부지조성 완료 전에 땅을 매각해서 사업비의 사십이 퍼센트에 해당되는 사백칠십팔억 원을 확보함으로써 시설공사비의 부담을 크게 줄인 바 있습니다. 먼저 추진 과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면, 우리 시는 청춘조치원 사업의 핵심인 <clears throat> 서북부 도시개발을 꼼꼼하게 추진해 왔고 그 과정에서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이월에 부지, 구역 지정 및 보상을 시작했고 이천십육 년 삼월에는 실시계획을 인가 고시해서 사업 추진을 위한 사전 절차를 마쳤습니다. 어, 사업 초기부터 조치원발전위원회 그리고 주민협의체 회의 등을 통해서 주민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어, 반영을 했고 신시가지 조성 어, 사업 자문단을 구성을 해서 이분들의 자문을 얻어서 사업 단계별로 전문가들의 의견을 어, 적극적으로 반영한 바 있습니다. 토목공사비는 이백이억 원이 소요되었는데 입찰 과정에서 어, 지역 공동도급에 참여하는 지역 건설사 지분을 사십구 퍼센트까지 확대함으로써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이 됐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조치원 서북부는 조치원역 그리고 케이티엑스 세종역, 경부 고속도로, 청주 아이씨와 가깝고 또 앞으로 신설되게 되는 조치원 우회도로와도 인접해 있어서 접근성이 매우 우수합니다. 그리고 청춘공원 또 오봉산 등산로와 가까워서 자연 친화적인 업무 특화단지가 될 것입니다. 우리 시는 서북부 복합 업무단지의 원도심 균형 발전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되는 건실한 기관단체를 유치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어, 이천십사 년 구월부터 현재까지 예, 다섯 차례 걸친 입주 수요 조사를, 어, 실시를 했고 또 지속적으로 기관 유치 활동을 벌여왔습니다. 앞으로도, 어, 업무단지 입주 추이를 살펴봐가면서 복합용지, 어, 민간 사업자를 공모하고 또 상업용지를 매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서북부 지구의 용지의 가처분 면적이 십사만 오천사백십팔 제곱미터가 되는데 그중에 한 오십 퍼센트 정도를 여섯 개 기관 또 일 개 연합회에 분양을 한 바 있습니다. 세종시 교육청 세종교육원은, 어, 지난해 십이월에 착공을 해서 내년 사월 말 준공을 앞두고 있고, 어, 교육부 재해복구센터는 지난달에 에, 기공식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 시 산하 보건환경연구원은 내년 오월 달에 준공될 예정입니다. 어, 내년에는, 어, 한국국토정보공사, 옛날 지적공사입니다. 그리고 한국농축산연합회의 제이 축산회관, 일, 일 축산회관은 이제 서울에 있게 되고 이번에 이제 이쪽으로 옮기게 되면 이 축산회관이 됩니다. 그리고 세종학생안전교육원이 착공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현재까지 땅을 매입한 기관들이 입주하게 되면은 상시 근무 인력이 오백오십일 명, 그리고 연간 유동인구는 삼만 사천삼백 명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어, 서북부 지구의 복합 업무단지 입주가 완료되면은 생산 유발효과 이천오백육십사억 원, 또 부가가치 유발효과 팔백삼억 원, 어, 고용, 어, 유발효과는 칠백이십칠 명에 달할 것으로, 어, 추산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시는 앞으로 조치원 서북부 지구의 건실한 기관 및 단체 등을, 어, 추가적으로 유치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입주 기관들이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어, 행정 지원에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도심 활성화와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한 조치원 서북부 지구 복합 업무, 업무 복합단지가 성공적으로 완성될 수 있도록, 어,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